알력 다툼의 이 알력인데요. 그렇죠. 다투려고 하면 힘이 필요하니까 력자가 힘력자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. 알자는 그렇지, 힘을 위해서 알통을 키워야 되나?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. 요 알력의 숨은 의미가 무엇인지 둘 다 수레 차자가 들어갑니다. 수레와 관련이 깊은데요. 그 중에서도 요 바퀴와 관련이 있습니다. 수레가 잘 굴러가려면요, 이 바퀴의 양쪽 균형이 맞아서 잘 굴러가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생겼을 때 삐걱거리고 도로가 평탄하지 않을 때도 이 바퀴가 삐걱거리면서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. 이러면서 충돌이나 갈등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이 알력이라는 단어는요, 바퀴의 삐걱거림에서 왔습니다. 이렇게 바퀴의 문제점을 보고 단어가 탄생됐다라는 거, 말이라는 거는 재밌네요. 그쵸? 서로 의견이 맞지 않거나 바라보는 방향이 다를 때 사이가 안 좋고 충돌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 뜻에서 왔습니다. 이 알자는요, 삐걱거릴 알이에요. 수레바퀴 삐걱거릴 알. <laughs> 그리고요, 력자는요, 삐걱거릴 력인데요. 수레바퀴에 치다 할 때 력도 되면서요, 바퀴가 이렇게 조화롭지 않게 굴러갈 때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충돌하게 되고 갈등을 야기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알력을 쓰게 된 것입니다.